다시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오늘은 레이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혈원들과 오늘은 이제 또 다 같이 모여서 레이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총섭님과 사츠키님이 같이 와주셔서 오늘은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은 사전에 좀 얘기를 해놨습니다. 잡몹부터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스를 집중적으로 딜을 넣어서 이제 잡자라고 이제 얘기가 된 상태고, 오늘은 좀 더 수월하게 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자, 다들 잡몹들을 잘 처리하고 있습니다. 교도관 한번 깨봤기 때문에 오늘은 또 인원도 많고 해서 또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격수 캐릭은 저희 혈에 조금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다 원거리 이제 캐릭터들이 때리는 총사나 뭐 아니면 요정이기 때문에 조금 요런 점은 아쉽기는 하네요. 그래도 뭐 어차피 달구군주 캐릭이 있기 때문에 뭐 전혀 뭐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제 캐릭을 <laughs> 지금 제가 3개를 하다 보니까 뭐 정신이 없긴 하네요. 자, 우선은 요 잡몹들을 잡고 어그로를 이제 달구가 끌어야 되겠죠. 자, 좀 실수를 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트리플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그로도 뭐 잘 끌렸네요. 달구 캐릭으로 이제 됐고. 네, 벌써 이제 외창이 나왔군요. 자, 이제 저희가 또 11레벨이 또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다음 보스까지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메라 한번 써볼까요?
자, 이제 공간장 캐릭을 해서 좀 컨트롤해서 이제 잡몹을 좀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그로가 바뀌었군요. 카운터 배리어를 한번 또 써야 되겠죠. 또 바뀌었군요. 아이고, 달구 캐릭이 또 죽었군요. 다시 이제 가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번에는 깼었는데 당연히 깰 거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아무래도 실수가 난 것 같습니다. 공간장 캐릭은 죽었네요. 저기 사치키님이 움직이시면 안 되는데.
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보스를 클리어 했네요. 이제 또 다음 거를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자, 오토를 요거는 이제 끄고, 자, 다들 우선 고생을 하셨습니다. 이제 또 돌아가서 이제 또 다음 텔레포트를 열어서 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채팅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제 두 번째 또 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들어오시겠죠, 다들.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도 여긴 처음 와보네요. 자, 무너진 개미굴이라고 있군요. 오늘 이제 또 여기 보스까지 이제 좀 끝냈으면 합니다.
그래도 다들 호흡이 맞게끔 다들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 만족입니다. 대만족입니다. 예. 나중에는 투사 캐릭을 좀 열심히 키워서 달구 캐릭하고 이제 투사 캐릭하고 이제 공간 투사 캐릭이랑 같이 하면은 좀 더 그래도 쉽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. 자, 이제 계속 앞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신이 없긴 없네요. 이제 세 개를 좀 하려다 보니까 그래도 재밌긴 합니다. 이렇게 혈원분들과 이제 같이 게임을 하니까 진짜 레이드가 재밌긴 재밌네요. 이게 보스 위치를 <laughs> 처음 하니까 잘 모르겠네요. 지옥의 교도관은 이제 바로 알 수 있었는데 가다 보면 또 나오겠죠. 아, 예, 저기 있군요. 자, 요정을 트리플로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카베를 써야 되겠죠. 아, 네. <laughs> 버티지 못하네요. 아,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자, 이제 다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제 달고 캐리 갔으니까, 근데 못 깰 것 같긴 합니다. 예. 세긴 세네요, 보스가. 자, 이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총수님 움직이시면 안 되는데, 예, 움직이시네요. 요거는 또 한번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우선 어차피 뭐 죽더라도 보스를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데, 계속 이제 뺑글뺑글 도는 모습들이 나오네요. 요거는 제가 이제 또 나중에 한번 얘기를 드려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또 죽었네요. 자, 그래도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, 결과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. 아, 이게 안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한번 다시 연습을 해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외창도 한 번이 안 나오네요. 자, 이제 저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연구를 좀 해서 변종거대 여왕개미도 이제 한번 또 다음에 도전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